최정과 왕싱하오의 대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요즘 매일 한 판씩 둡니다, 두 선수. <laughs> 예전에는 최정이 처음에는 왕싱하오를 완전 제압하고 있다가 또 어느 순간에는 왕싱하오한테 판맛을 못 보다가 요즘은 또 최정이 자주 이기는 것 같아요. 아마 두 선수 역대 전적 아마 조회해보면 아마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어, 뭐 이렇게 사이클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쫙 이렇게 한쪽이 밀어붙이다가 또 반대로 또 한쪽이 쫙 밀어붙이다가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요즘은 최정이 잘 이깁니다. 어, 왕싱하오한테. 요 왕싱하오 선수가 반뜩반뜩 하니까 뭐 그런 것도 약간 있고요. 최정도 사실은 이제, 어, 이제 하반기, 어, 십일월, 십이월 달에 여자 국수전, 여자 기성전, 타이틀전, 결승전 준비해야죠. 어, 그리고 이제 바둑리그가 이제 곧 들어가잖아요. 예, 바둑리그가 어, 이번 달 중, 뭐 다음 주부터죠. 당장 다음 주부터 예선전 하니까 최정도 지금 준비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바둑리그에는 뽑혀야죠, 최정. 음. 제 생각에는 뭐 뽑히, 뽑히지 않을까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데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이제 최정이, 어, 왜 그렇게 됐냐면 요번부터 여, 그 바둑리그가, 어, 보유 선수를 세 명만 해요. 삼 지명까지만. 그러니까 삼 지명까지만 그, 어, 지명을 하고 나머지는 선발전을 하기 때문에 최정이 약간 커트라인에 걸려있고 지난해에 비해서 팀이 하나 줄었어요. 예, 지난해는 바둑리그가 아홉 팀이었는데 올해는 여덟 팀으로 줄면서 여덟 팀으로 줄었다는 얘기는 선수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뭐 티오가 엄청 준 거나 다름없는 거죠. 예, 그래서 최정도 요번에 바둑리그에 지금 뽑힐지 안 뽑힐지 좀 애매한 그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보다는 올해가 좀, 어, 성적이 아무래도, 어, 좀 못하죠. 예, 그러니까, 어, 또 그런 의구심도 좀 있고요. 또 남자 선수들이 또, 어, 많이 늘어났잖아요. 아무래도 예, 그런 면도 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실력적으로 보면 바둑리그 한 삼 지명 정도에서 사 지명 정도 그 급이, 예, 최정 선수의 지금 실력인데, 예, 과연 어떨지 봐야 되겠고, 자, 지금 왕싱하오와 요 대결 최정이 패를 했는데, 예, 여기 지금 패를 했는데 완전히 오우 팻감을 썼는데 여길 끊었어요. 야, 여기 팻감, 어, 여기 팻감으로 그냥 계속 써가지고 악수구 뭐고 없단 얘기죠. 지금 이 패만 이기면 된다. 자, 최정 이게 마지막 팻감 아닌가요? 이거 끊을 것 같은데요, 지금? 뭐 젖히든지 끊든지 끊죠. 예, 지금은 왕싱하오는 이 패를 이기려고 작정을 했습니다. 예, 아, 이거 뒤로 후퇴한다면 이거 이어서, 자, 여기 이제 약수를 둔 것 때문에, 예, 이 패를 저도 뭐 진 다음에 여기 이제 잡으면은 충분히 대가 나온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거는 일단 왕싱하오가 패를 이기는 순간에는 잘, 어, 이것도 안 받아요? 야, 여기도 이 패감 나온다? 와, 이거 왕싱하오 완전히 버티네요. 이거 지금. 야, 야, 이거 도, 예, 붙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젖혀가지고. 지금 팻감이 여기서 계속 나오니까, 예, 백은 이제 팻감이 한 개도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잡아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따내면 팻감이 없다는 얘기죠. 와, 이거는 최정이 좀 더 걸렸네요. 예. 지금 여기를 뚫었는데 요걸로 대가를 얻은 거잖아요. 근데 여기가 워낙에 일단 잘 됐습니다. 어, 이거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최정이 여기를 지금 뚫었는데 이쪽이 다 집이잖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게 철벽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막상 이거 넉점 잡고 흑이 엄청 악수 둔 줄 알았더니 악수도 아니에요, 별로. 그죠? 그렇게 큰 악수가 아니다 보니까 예, 이 정도면은 지금 최정이 여기를 뚫었어도 이게 넘어가 있기 때문에 별게 없다는 거죠. 원래 최정의 생각은 여기를 이은 다음에 이거 이으면 여기를 젖혀서 이 한 점이라도 제압하겠다는 생각이었는데 그럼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버틴 게 대박이네요. 어, 이게 막상 버티는 수가 강수입니다. 예. 자, 이거 뛰어드는데 이거 뭐 왕싱하오는 지금 두터우니까 어차피 이거 집 안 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예, 지금 최정이 이거 공격해가지고 대가를 얻어야 돼요. 음, 두 선수가 두면은 완전히 뭐 불꽃 튀죠. 예, 항상 바둑이 불꽃 튀고 막 그러는데 요즘 최정이 옛날하고 좀 달라진 게 약간 좀 안정적으로 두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좀 그런 점이 많이 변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즘 바둑 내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 요 날일자는 예, 여기를 뒀을 때 치봤는데 이거 빠질 수, 어, 빠졌어요. 자, 이건 수상전입니다. 자, 이거 최정도 이거 누가 잡는 겁니까? 이거 지금 누가 잡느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데 흑은 이게 잡히더라도 뭐 싸발라가지고 사석작전이 되는 거고 반대로 백은 뭐 잡히면 던져야죠. <laughs> 근데 지금 최정이 일단 수가 빠르다고 생각하고 뒀겠죠. 이건 뭐 수가 안 빠르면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자, 잘못, 이게 빅 나는 건 아니겠죠? 아, 빅으로 가는 거예요? 어, 이거는 빅으로 가는 거면 문제가 좀 있는데요? 그러면 최정이 지금 이걸 두면 여기를 하나 해두고 이걸 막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걸 따냈다. 그러면 여기를 이걸 두겠죠? 그럼 이거 단수 치면 이거는 패네요. 아, 이거 패가 되면은 이상하죠. 여기는 원래 백집이니까 더군다나 다 이거 싸발림 당한 다음에 패가 나면은 괴롭습니다. 이거 따낼 때 그냥 이런 데 날일자 가고 이거 있더라도 이렇게 뛰면은 여기가 뭐 말도 안 되게 집 나죠. 이건 지금 이십 집도 안 되는데 이 집이 너무 많이 나니까 이거는 안 돼요, 최정이. 아, 그래서 최정이 여기를 붙여서 지금 빅으로 가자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는 빅밖에 더 되나요? 이거 두면은 여기 둘 때 이었다. 그럼 여기 이으면 어, 잡나요, 혹시? 이걸 두는 건 여기 두고 이걸 두면 여기 두고. 어, 이건 빅이 아니네. 잡았네. 아, 잡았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거를 두고 여기를 빠지면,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거 두면 여기 두고, 아, 그쵸? 이게 빅이 아니고 잡았다는 얘기네요. 오, 최정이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한 점 잡은 거는 일단 잡을 수는 있다는 얘기인데, 어, 근데 싸발림을 너무 많이 당했다, 이것도. 이것도 왜냐면 여기가 선수니까. 결국 여기 하나 뭐 이렇게 둬서 메워야 된다고 본다면, 이런 게 다 선수에다가 요거 날일자 가면 여기가 집이 말도 안 되긴 하잖아요. 버려도 이거는 왕싱하오 좀 잘 된 것 같은데, 일단 느낌이. 어, 최정 일단 잡긴 잡아야 됩니다. 그래도. 자, 밀었다. 이거는 지금 두는 게 빅으로 가겠다는 얘기죠. 아, 차라리 이쪽으로 간다. 예, 이건 빅이네요, 그럼. 어, 최정 입장에서는 여기를 그냥 차라리 가는 게 낫다는 얘기고요. 지금 여기를 또 손 뺐거든요. 또 손 뺐다는 얘기는 이제는 빅이 아니고 패가 되는 거죠. 여기 두면 이거 두, 아, 빅이네, 빅. 예, 빅이네요. 여기 두면 이거 두고 여기 두면, 예, 빅입니다. 그러니까 요, 이거 빅, 이거 잡는 거보다 차라리 여기 두 칸 가는 게 낫다는 얘기죠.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결국 사연은. 근데 지금 최정이 여기 지금 단수 쳤는데 여기가 지금 끊는 게 있는데요. 예, 그죠. 이거 받아야 되죠. 여기 지금 자충이 걸려가지고. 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 여기, 여기 지금 젖히는 뒤, 어, 요거 좀 들여다, 여기가 좀 찝찝하긴 한데. 예, 이건 들여, 이건 이어야 되고요. 거길 또 끊었다. 예, 지금 여기를 끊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승부수인데, 최정이 그냥 이런 식으로 지금 두면 되긴 되는데, 이거 두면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 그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개가 바둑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약간 불리하다고 보는 것 같네요. 이쪽 받으면은 여기 집어, 아, 이거 해볼만 한데 사실. 예, 최정이 이렇게 두는 게 보통인데 여기를 끊었다는 얘기는 이거를 잡을 수는 없다는 얘기죠. 이거는 여기 끊고 이거 나가면은 다 죽습니다. 이걸로. 이거 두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비겨 있는데 이게 죽으면은 이거 같이 죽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승부수인데 왕싱하오가 잡을 수는 없고요. 오, 아슬아슬하네요. 지금 최정이 아예 올인했어요. 예, 젖히고, 아, 이거는 지금 시간 연장책이고. 저 끼워붙였다. 근데 왕싱하오가 왜 이걸 안 두지? 이거 두고 이렇게 나가는 게 흐름을 타는 건데, 그쵸? 이렇게 둬야 뭐가 말이 되는 거잖아요, 보통. 그럼 이거 두면 여기엔 죽는데, 이게 지금 승부가 안 되나? 이렇게, 이렇게 뛰면은, 이건 수상전이 지금 흑이 무조건 수가 많아 보이는데요, 제가 볼 땐. 예, 지금 이렇게 안 둔 이유를 모르겠네요. 지금 이렇게 뒀으면은 지금 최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예, 그쵸? 이게, 이게 좀 최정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호구 쳐도 이거 들어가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 두고 끊으면 여기 먹여쳐서, 수부족이거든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안 도는지 모르겠네. 지금 왕싱하오가 약간 착각한 것 같아요. 지금 시간도 없어가지고 시간 연장책 쓰는 걸로 봐서는 이거는 이상한데? 지금 흐름이, 예, 자연스럽게 이어져가지고 아까하고 다르죠. 아까 전에는 이거를 찌르고 여기 둔 다음에 이렇게 뚫으면 이건 이렇게 뛰어가지고 차단하기 때문에 여기가 대책이 없어요. 끊어가지고. 야, 이거는 최정이 거의 던져야 되는데 반대로 이걸 붙여서 거꾸로 하니까 이거 뭡니까 이건? 이거는 그냥 다 죽었는데 이게 지금? 전멸인데요? 어, 왕싱하오가 엄청 이상하게 뒀죠? 아, 끊는 수가 있다. 아니, 그래도 따내면 이거는 이게 지금 전체가 걸린 패인데, 야, 이거는 뭐 난리 났네요. 일단 완전 난리 났죠. 지금 어, 이거 지금 단수전인데 이거 받지도 못했어요. 그러면 여길 따내면 이게 다 죽는데요? 어, 이것까지 일단 버티고. 그렇죠. 이거 뭐 안 할 이유가 없고. 이거 다 놓고 따야 되죠? 이거 석점 잡히니까 이거 다 죽었습니다. 요거 잡았는데 말이 안 되는데요? 지금 왕싱하오 쫄딱 망했어요. 예, 이거는 뭐 최정이 이거 이렇게 됐는데 질 수가 있나요? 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이거는? 어, 이것도 못 받아요. 막으면 끼우고, 이거 두면 이거 두고, 이거 다 선수죠. 그 다음에 여기 찝으면 그러네요. 이거, 야, 이거, 이거 쪼이기 당해가지고 이거 죽네요. 예, 요거 지금 넉점 죽었네요, 그럼. 어, 이거 넉점도 죽었습니다. 어, 최정이 여기서 승, 이거 끊어가지고 승부수한 게 대박이네. 이게 결국은, 야, 최정 요즘 바둑 잘 되네, 진짜. 거기를 끊어가지고 승부로 간 게 오히려 더 잘 됐네요. 어, 이건 걸렸어요, 걸렸어요. 예, 이게 죽, 이게 죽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을 수가 없으니까. 예, 야, 최정 이걸 대역전을 하네요. 이건 거의 졌었던 것 같은데. 야, 이거 지금, 어, 이거 이 패도 버텼습니다. 자, 지금 최정이 바둑이 나빠, 나쁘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도 막 이런 거 끊었잖아요. 아까 전에 이 빅난게 역시 나빴구나. 이것도 지금 버티는데, 예, 최정이 이걸 물러설 만큼 여유가 없는 거예요, 지금. 어, 최정이 버티기로 갑니다. 이 패 이겼다는 얘기죠. 예, 지금 지면은 저 패를 버틸 수가 없죠. 예, 지금 최정은 저 패를 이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거 지금 이겼네. 패감이 많네요. 예, 최정 이거 다 받아줍니다. 어차피 이겼다는 얘기죠. 아, 이거 최정, 예, 패감이 너무 많아요, 최, 최정이. 예, 지금 여기 반패 이긴 거랑 이거랑 바꿔치기 했으니까, 예, 마지막에 최선을 다했다고 봐야죠, 최정 입장에서는. 예, 다 뒀는데. 자, 형세가. 우리가 이거 끝까지 봐야죠. 최, 예. 아, 흑이 바, 다섯 집. 덤이 여섯 집 반이니까 최정이 한 집 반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도 좌상기에서 패로 버틴 게 대박이네. 어우, 최정 끝날 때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한 집 반 대역전승하는 멋진 모습 여러분 함께 하셨습니다. 아, 최정이 왕싱하오한테 지금 계속해서 혼내주는데, 야, 이 바둑은 진짜 대역전이네요. 아, 여러분 최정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